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30일 일요일입니다. 매일 책 10쪽 읽고 글쓰기 120일차이고요. 타이탄의 도구들, 오늘 읽은 단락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즐거움을 찾아라입니다. 읽고 느낀 점 이야기해 볼게요. 팀 크라이더는 에세이 작가이자 만화가입니다. 그의 최신 저서 우리는 아무것도 배우지 않는다. 이 책을 읽은 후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에게 연락을 취했고 함께 오디오북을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에 소개하는 팀 크라이더의 이야기는 이 책에서 발췌한 것입니다. 바쁘고 치열하게 살아가는 삶이란 어떤 의미인지, 그런 삶을 익숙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가치는 무엇인지에 대해 팀은 조용히 일깨웁니다. 팀 크라이더의 이야기. 사람들이 바쁜 이유는 스스로의 야망이나 추진력, 불안 때문입니다. 그들은 바쁨에 중독되어 있으며 바쁘지 않게 될까봐 몹시 두려워합니다. 바쁨은 인생의 필수적이거나 불가피한 상태가 아닙니다. 우리가 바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이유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의 대부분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가리기 위한 가장된 필요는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모두가 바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지금 정확히 무슨 일을 하고 있는가라고. 바쁨은 존재의 확인이자 공허함을 막아주는 울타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혼자 남겨지는 것이라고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단언컨대 이 글을 쓰고 있는 나는 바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내게 이상적인 하루는 오전에 글을 쓰고 오후에는 천천히 자전거를 타거나 볼일을 보고 저녁에는 친구를 만나거나 책을 읽거나 TV를 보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에 몰입하지 않은 채로 글의 소재를 찾기는 힘들지만 세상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소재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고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없습니다. 무의가 주는 공간과 고요함은 일상에서 잠시 물러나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줍니다. 이상적인 삶은 나 같은 사람들의 반항적인 게으름과 그 나머지 사람들의 정신없는 바쁨 사이 어딘가에 위치할 것입니다. 이를 제외한 나머지 시간에는 휴식을 취하십시오. 산책도 하고 사랑도 나누고 딸 아이의 공연도 보러 가보세요. 제한된 시간을 가장 훌륭하게 투자하는 방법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보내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인생은 바쁘게 살기에는 너무 짧습니다. 이렇게 이 단락을 마무리했고요.
느낀 점을 적어봤습니다. 팀 크라이더의 이야기를 듣고 생각에 잠겨봅니다. 나는 바쁜 사람인가? 정말 바쁜 것인가? 바빠야지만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해서 바쁜 것인가? 이러한 질문을 던지면서 바쁜 게 나쁜 것만 아니지만 정말 필요한 바쁨인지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다시 되뇌어 봤습니다. 최근 자기개발에 투자한 시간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때로는 가족을 등한시한 적도 있었는데요. 자기개발을 하는 이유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기에 가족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생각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세상에서 벗어나 생각해보는 시간들을 가져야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맞는지 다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잠시나마 세상에서 벗어나기 위해 잡념을 떨치고 명상을 해봅니다. 명상을 하면서 바쁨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오후에 가족들과 서점에 가봅니다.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 대화를 나눠보고요. 이러한 책을 매개체로 가족들과 시간을 함께 보내보려 합니다. 이렇게 조금이나마 여유를 갖는 일요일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짧게 짧게 글쓰기 해봤고요. 여러분도 오늘 팀 크라이더가 던지는 메시지, 특히나 아무것도 하지 않는 즐거움을 찾아라, 이 메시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오늘 그러기 위해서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